からわーっともう韓国の沼にはまりました。韓国にハマってから、なんだろう、韓国人風にしたい。
일본의 Z세대들은 그 누구보다도 한류에 진심입니다. K-팝 아이돌들을 동경하며 K-드라마를 매일같이 챙겨보고 K-뷰티, K-푸드를 추종하죠. 요즘 일본 Z세대들 사이에서는 한국적인 것이 가장 쿨한 것이라는데요. 오죽하면 아이돌 지망생들은 일본이 아닌 한국에 와서 아이돌이 되고 싶어합니다. 트와이스 사나, NCT의 유타 등 한국 그룹에 속한 일본 멤버들을 보면서 꿈을 키우는 것이죠. 일본이 드디어 한국의 문화적 우수성을 인정했구나 싶었지만 일본 기성세대는 해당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의 기성세대들과 우익 집단은 한류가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에 대해 당연하지, 국가 차원에서 막대한 자금을 들여 육성했는데 라고 주장합니다. 요컨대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인데요. 일본 방송에서도 이 주제로 토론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방송에는 한국인 김경주 교수도 자리했었죠. 이날 한류가 국책사업이라는 주장을 편 일본인을 팩트로 참교육시켰다고 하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 일본은 한국 대중문화의 원산지나 다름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거친 한국은 근대 대중문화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본을 뒤따라갔죠. TV 프로그램 베끼기에서부터 영화나 애니메이션, 가요 등에서 일본색이 짙었습니다. 오죽하면 외색문화라고 해서 일본 대중문화의 수입을 아예 금지하는 조치가 나오기도 할 정도였죠. 그런데 1998년경부터 일본 내에서 한국 대중문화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영화 쉬리였는데요. 이후 드라마 겨울연가가 일본 전역을 휩쓸면서 욘사마의 인기가 하늘을 뚫을 듯했죠. 이 시기를 일본에서는 제1차 한류붐이라고 부릅니다. 2022년 현재 일본에서도 역시 한류 붐이 휘몰아치고 있는데요. 트와이스, BTS 등의 K-팝 아이돌의 인기는 두말할 것도 없고 K-드라마의 위상은 말하자면 입만 아픕니다. 일본 넷플릭스 톱10을 살펴보면 한국 작품 이태원 클라쓰, 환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오마이 베이비 등 한국 작품 총 6편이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심지어 9위에 오른 롯폰기 클래스는 이태원 클라쓰 덕분에 관심을 받고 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종영 몇 년이 지난 사랑의 불시착이 늘 순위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K-드라마는 일본에서 하나의 사회현상으로 자리 잡았을 정도인데요. 3월에는 톱10의 8, 9편이 모두 한국 작품이었다고 하니 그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류 열풍은 이제 대중문화뿐 아니라 다른 분야로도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K-푸드, K-뷰티, 한국어 배우기까지 여러 분야에서 한류 바람이 불어닥치고 있죠. 현지 동포들 사이에서도 이런 붐은 처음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일본 누리꾼은 고등학생인 딸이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했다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딸아이가 다니는 학교는 2020년부터 러시아어를 빼고 한국어를 대신 채택했다는데요. 이때 학교 선생님들은 물론 학부모, 학생들까지 강력하게 한국어의 제2외국어 채택을 지지했고 한국어 선생님도 2명 새로 뽑았다고 합니다. 제2외국어로 가장 인기가 많은 것은 한국어라고 하는데요. 2학년 전체 학생 수가 120명인데 그중 60명 이상이 한국어를 선택해 두 클래스에서 한국어를 배운다고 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일본 기성세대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언론에서는 아직까지도 일부러 혐한을 조장하고 있죠. 한류의 국제적인 성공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들은 한류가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밖에 없었다는 내용을 담은 방송을 내보내기까지 했는데요. 해당 방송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その新大久保の韓流スポットを酒井さんに案内してもらいました。
ここが新大久保のコリアンタウンのメイン通り、大久保通りになるんですけれども、今流行っているお店が全てここの通りに並んでいます。2017年、2018年からこんなに人が多くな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れも若い子が多いなっていう印象があって、今がかなりピークに達していると思います。
しかし昨年、日本で活動する K-POP グループの BTS 防弾少年団のメンバーが原爆投下後のキノコ雲、万歳をする韓国の人々がプリントされた T シャツを着ていたことが SNS で拡散された。日本国内の多くの人から批判を浴び、番組出演を見送られる騒動にまで発展していたのだが、新大久保に来る若者たちにはあまり関係がないようだ。
パパが東方神起のメンバーが好きで、私たちに教えてくれて、そこからわーっともう韓国の沼にはまりました。韓国にハマってから、韓国人風にしたいって思って、だんだん韓国コスメについても一緒に調べるようになったり、好きになったりしました。家庭でも買いやすいです。
原宿とかそういうとこはもう全然行かないです
行かないですね。
か？で、いろいろこう問題があったりとかしますけど。
はい、なんかもうそことは全く別問題で考えてますね。全く違う分野で。
언제부턴가 신오쿠보에는 10대, 20대들이 마구 몰려들어 문전성시를 이루는 핫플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적인 것, 한국의 것이 넘치기 때문에 늘 수요가 폭발한다고 합니다. 이전에 핫플이었던 하라주쿠 같은 곳은 이제 한산할 정도라고 하죠. 청년들과의 인터뷰를 마치고 화면은 스튜디오로 뒤바뀌는데요.
だって私のもう周りのお友達、みんな韓国大好き。もうメイクもヘアもファッションもめっちゃ真似してますよ。もう大好き。だから新大久保に休みの日があったら、すぐ新大久保に遊びに行きます。茨城県から新大久保に常磐線に乗って。
遠くから。
そうですそうです。
それぐらい熱量を持ってる方がたくさんいるってことです。
半端ないです、今ブームが。
韓流っていうとどうしても韓国っていうイメージを持ちがちなんですが、私は韓流ブームってなると、これはまあ日韓の合作であると、最もその成功したその文化交流の一つの現象であるというふうに思うのが、それから圧倒的に当時はまだ日本の方が購買力がものすごい大きかったので、韓国のスターやいろんな俳優たちもどんどん日本に押し寄せてきた。
うん。ほう。うん。うん。
だから日本っていうこの消費市場、マーケットがあったからこそ成立した、まあ、韓流
うん。
いや、僕はね、
ブームであったっていう。
방송에 출연한 김경주 교수는 한류를 많이 소비해준 일본 덕분에 한류가 일본에서 성공할 수 있었다고 겸손하게 말해주었는데요. 이때 옆에 있던 패널이 고마워하긴커녕 한류를 깔보는 발언을 하고 나섰습니다. 무슨 헛소리를 하나 가만히 듣고 있던 김경주 교수가 곧장 나서서 팩폭을 시전하기 시작하는데요.
やっぱり2004年の冬のソナタなんてね、今再放送とかで仮に見るじゃないですか。
うん。はい。うん。
まあ何が面白いかなって思ってたんです。思っちゃうような内容だったし、ちょっと陳腐だったんですよね。
うん。
陳腐だったんです。で、それはなぜかっていうと、2000年代の半ばぐらいってやっぱり韓国って国策でもって自分の国の文化を売っていこうっていうような予算をつけてやってたんですよ。
うん。
で、それがだんだんだんだんその国策じゃなくて民間のその努力に任せていこう。
うん。うん。
まさに BTS なんてそうだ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そういうので僕ね、完全にこう洗練されてきたと思うんですよ、韓国のこの韓流文化
はい。うん。
いや、
っていうかね。
なるほど。
うん。
そういうところがね、古谷さんのネトウヨ的な見方の甘さだよ。
そんなことはないですよ。そんなことはないですよ。
あのさ、よく、
古谷さんネトウヨだからこういう見方をし
私は
いや違うの。
ちゃう。
ネトウヨではないですよ。
韓流を言うときに、韓流を言うときに、
断固抗議する。断固抗議する。
はい。
よくそのネットなんかで言うのが、韓国は国策でやってると。
国策で
うん。
国策で言うんだったら、日本だってそのなんていうの、クール
やっとったもん。
クールジャパン、はい。
ジャパンとか経産省とか、どの国もやってるんです。
あ、あれは大失敗だから。
김경주 교수의 말처럼 우익 집단들은 한류가 성공한 이유에 대해 국책사업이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국가브랜드위원회, 한국콘텐츠진흥원 등을 활용했기 때문에 한류가 부당하게 떴다는 인식이 강한데요. 사실 일본도 국책사업을 펼친 바 있습니다. 김경주 교수가 언급한 쿨 재팬이라는 것이죠. 2010년경 제2차 한류 붐 때 위기의식을 느껴 경제산업성 산하에 쿨 재팬 담당 부서인 쿨 재팬실까지 설치한 바 있습니다. 국가 주도로 추진해왔던 쿨 재팬 사업은 충격적이게도 총 180억 엔에 가까운 손실을 보았다고 하는데요. 완전히 망했다는 것이죠. 애초에 한류가 100% 국책 사업도 아니지만 100% 국책 사업이라고 해서 문제될 것도 없습니다. 일본은 정부가 나서서 쿨 재팬 사업을 벌였지만 쫄딱 망한 것으로 보아 국책 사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성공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 편이 더 맞는 것 같은데요.
ただ問題は文化っていうのはそういうので売れていく問題じゃ全くないんですね。
そう、そう、そうなんです。
ただ一次韓流ブームに対して古谷さんがちょっと共感できなかったっていうのはよく分かって、第一次韓流ブームの時の主なファン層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40代50代の女性で、第2次韓流ブームが大体20代30代ぐらいの若者、で今の第3次っていうのも明確にティーネイジャーが中心なんですよね。
うん。うん。そうですね。
中学生とか高校生、あるいは20代前半の人たちが圧倒的にこの SNS っていう、まあ、IT も実は韓国の強みでもあるんですけれども、これが一体化して新しい
女子中高生。
이렇게 설명해도 우익 집단들은 여전히 한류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신오쿠보뿐만 아니라 하라주쿠마저도 서울의 명동과 비슷한 느낌을 자아내는 장소로 바뀌었죠. 한일 관계가 좋지 않은 것은 분명하지만 한국에 대한 호오와 상관없이 한국 문화를 즐기는 사람이 더 많아졌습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관계가 좋지 않으니 언론에서는 한류 붐을 잘 다루지 않지만 한류는 매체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깊게 일본인들의 삶에 침투해 있다고 하는데요. 문화의 강력한 힘이 정치적 긴장감마저 무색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우익과 혐한들이 아무리 부정해도 한류는 점점 더 매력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